자리에서 해볼게요, 그러면. 여기서 해보고. 바울이 어서와. 오늘 모르겠었네. 어제 잘 떠가지고.
그렇지? 클리어 젤이라고 쓰니까 이거부터 써.
이것도 클리어 젤이야.
근데 남캐릭 지식의 탐색자 이거 옷이 여캐릭보다 싸더라고요, 보니까. 이게 더 비싸던데, 지식의 탐색자가.
이게 스카치 젤인 거야?
아니, 여자 거가. 그래서 물어본 거였거든. 그냥 남캐로 까드리면 되겠죠?
쿠션은 도대체 이거는 뭐?
쿠션은 그 말캉말캉하게 했을 때 그 뭐지? 그 저기 스포이드 그런 데다 그 볼 만들 때
너무 잡소리가 많네.
그런 거.
까볼게요.
다 아빠 방에 있냐?
뭔데?
오, 야, 바나나 우유 좋아. 야, 이거 비싼 거잖아. 이것도. 얘도 묵히면 좋아요. 바나나 우유. 근데 어제 코디한 계정인데, 땅캐로 오셨어. 바나나 모자. 이건 얼마 안 하고. 다크니스 아우라. 슬리퍼. 오, 그렇지. 자, 스라벨 신발이고요. 레드 드레스 리본. 로얄 경매장에 올리면 팔리냐고요? 팔리겠죠? 최저가로 올리면? 뿌뿌 얼굴. 이것도 괜찮죠? 뿌뿌 얼굴도 묵혀놓으면 가격 오를 거예요. 저것도 묵혀놨을 때 되게 비싸게 파시더라고. 메가폰. 뿌뿌 얼굴 2개. 요거. 막 억대 하더라고요. 미니바니 팬츠. 아, 그래? 메가폰.
야, 근데 스라벨이 안 나온다? 그렇지. 야, 근데 <laughs> 신발만 나오는데? 큰일 났는데? 스카우터, 저 첫 번째 스카우터 나왔습니다. 자리 옮길게요. 그래, 피스를 할 텐데. 1스카. 레드 드레시 리본. 바나나 의자. 빨리 까야 잘 나와요. 빨리 까야 잘 나오는 거 아닙니다. 제가 빨리 까봤었는데 전에 몇백 개 까드린 분이 있었는데 똑같더라고. 안 나오는 건 똑같이 안 나와. 바나나 안경. 야, 왜 이렇게 안 나오냐? 바나나 멜빵 나왔고요. 바나나 멜빵 괜찮고. 당근 멜빵. 좋아, 좋아. 아우, 미럴님 어서오세요. 스티커 한 개 고맙습니다. 어서오시고. 맞아, 그때 망했어. 당근 꼭, 야, 이거 얼마 안 하지? 꼭다리. 저 구데기 아니야? 오, 그렇지, 그렇지. 스라벨 옷. 메가폰. 개구데기야? 알겠어. 미니바니 팬츠. 무기부터 해야죠. 메가폰. 그렇죠. 스라벨. 신발 3개째. 호롱. 3자리 나왔네. 옷! 그렇지. 야, 근데 스라벨 나쁘지 않게 나오는데? 이 정도면? 아, 이런. 이스카고요. 자, 일단 자리 좀 빌게요. 그 14주년 상자. 야, 근데 무기가 나와야 피스를 하는데? 무기가 안 나오네. 옷 2개, 신발 3개. 뿌뿌 얼굴 2개. <laughs> 아, 나와야 돼. 8개 중에 나오겠지, 하나는. 바나나 멜빵! 2개째.
당근 꼭다리. 바나나 모자고요. 5개 남았고. 막내 토끼 모자. 당근 멜빵. 당근 멜빵 2개. 야, 진짜 무기가 안 나오네. 말풍선 교환권. 바나나 멜빵 또 나왔고요. 큰일났다. 어서 오시고. 자, 마지막 하나. 아, 안 나오는데? 야, 무기가 안 나왔어. 피스 못하겠는데? 어쩌지? 야, 근데 그래도 가격 나가는 거 쏠쏠이 나왔어. 야, 망하진 않았는데? 야, 이 정도면 망한 거 아니지 않냐? 완전 망하진 않았는데? 완전 초망하진 않은 것 같은데? 이거 바나나 멜빵이랑 당근 멜빵 묵혀놓으면 오르거든, 나중에. 쟤네들은. 바나나 우유 하나 나왔고. 이 꼭다리 애들이. 아니, 난 이 정도 떴으면 망한 건 아닌 것 같아. 내 생각엔. 그냥 더 까라고요? 4개? 무기가 안 나왔을 뿐이지. 옷 2개에다가. 4개고? 오케이요. 그치, 현 시세에서 망한 거 맞죠? 지금 시세에서는 맞죠. 근데 원래 그런 거 아니야, 로얄은? 지금 시세에서는 원래, 어우, 안젤리카 아우라. 바나나 멜빵 또 나왔고요. 야, 오늘 멜빵 이렇게 잘 나와? 4개째. 안젤리카 아우라. 자, 마지막 하나 더. 와, 나 멜빵 신이요. <laughs> 야, 나 멜빵 신이요. <laughs> 멜빵 신이요. 바나나 멜빵. 와, 엄청 나오는걸? 멜빵 지 얼마에?
4400. 로얄스타일. 야, 그래도 찔끔 100만 원 이득이네요. 한 개당. <laughs> 100만 원씩 이득이네요. 바나나 멜빵. 그럼요. 바나나 멜빵 100만 원씩 이득인걸요. 무기가 안 나왔을 뿐이지. 이거 피스는 나중에 하시고.